네, 안녕하세요. 새총 하이랜더입니다. 네, 오늘은 어, 원래 어제 영상을 올리기로 했는데 또 못 올렸죠. 네, 정말 죄송하고요. 요새 바쁜 일들이 많아서 어제 미리 사전 예고를 했던 네, 새총 스토어에서 구매한 중국산 강구고정식 새총입니다. 네, 먼저 외형을 한번 보시면 네, 이렇게 생겼고요. 밴드를 하나 껴주셨는데 이제 흔, 이렇게 흐느적거리니까 묶어주신 것 같습니다. 네, 일단 왜 이 녀석을 소개하는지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를 시켜드리자면, 사실 이런 팔 밀리미터 강구 고정 방식은 우리나라에서만 쓰는 걸로 알고 있습, 알고 있습니다. 제가 뭐 외국 지금 새총 시작한 지 구 년째 되는 것 같은데, 외국에서 판매하는 새총들, 뭐 중국산 새총들 다 봤는데 이런 식으로 팔 밀리미터 강구고정 새총 쓰는 것은 한국의 새총 동호회밖에 없었어요. 근데 음, 네, 그리고 이거 말고도 틈새 고정이나 이런 방식들의 새총 고정, 고무줄 고정 방식들은 한국에서만 주로 쓰던 것들이 많았었는데, 네, 이런 틈새 고정 방식 이런 것도 처음부터, 처음에 한국에서 나온 방식이었는데, 음, 중국에서 많이 카피가 됐어요. 어, 한국 동호회 쪽에 보면은 그 중국에서 새총을 떼다가 팔기도 하고 도면을 받아가지고 어, 중국에서만 있는, 아니, 중국에서 주로 하는 고속 와이어 커팅으로 활대를 따기도 하는 분들이 계시는데, 그분들이 그쪽에다 의뢰를 하다 보니까 음, 그쪽으로 많이 넘어가서 이제 드디어 이런 강구 고정 방식도 중국에서 만들어서 판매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떻게 보면 한국 방식이 알려지게 돼서 좋기는 하면서도 약간은 씁쓸한 면도 있고, 뭐 이것은 뭐 제가 개발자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뭐라고 하긴 그렇지만 조금 그런 면도 있습니다. 중국은 워낙 잘 베끼니까요. 그래도 이런 강구 고정식이 초보자가 입문하기에 아주 좋은 새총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제가 저렴하게 구매할 수 있는 새총 중에서 추천을 드리려고 이 녀석을 가지고 나왔습니다. 근데 조금 아쉬운 부분이 있다면 이 활대의 넓이가 약간 넓어요. 아니, 약간 좁아요. 네, 죄송합니다. 이 활대의 넓이가 보통 한국에서 많이 쓰는 활대는 구십 밀리미터, 그러니까 구 센티미터입니다. 근데 이거는 팔십오 밀리미터, 그러니까 오 밀리미터가 좀 적죠. 네. 그래도 기본적으로 쓰는, 우리나라에서 많이 쓰는 구십 밀리미터 활대랑 거의 비슷하기 때문에 뭐 만약에 나중에 구십 밀리미터 활대로 바꾸시더라도 크게 이질감이 느껴지시, 아, 느껴지시지 않을 것 같아서 이것을 추천을 하려고, 어, 리뷰도 해보려고 제가 구매를 해봤습니다. 가격은 삼만 원이 안 됐던 것 같은데요. 네, 가격은 굉장히 저렴한 편이고, 일단은 스펙을 간단히 볼까요? 네. 활대 두께가 일 점 오 티가 넘네요. 아, 일 점 오 티는 아니고 십삼 티? 십삼 티 정도 되고요. 조금 두꺼워 보이네요. 보통 알루미늄 할 때는 십이 티를 많이 쓰는데, 네, 이거보다 조금 더 두껍습니다. 십삼 티 정도 되는 거고요. 그리고 무게도 이게 알루미늄도 아니고 티타늄도 아닌 것 같아요. 그냥 <laughs> 일반적으로 쓰는 합금? 뭐 그런 것 같은데 뭐 그렇게 비싼 좋은 강재는 아닌 것 같습니다. 네, 무게가 생각보다 무겁죠. 이백삼십 그램. 보통 알루미늄 새총 같은 경우에는 이백 그램이 안 넘고 백오십 그램도 안 되네요. 또 뭐 엄청나게 무거운 건 아니라서 네, 그거는 괜찮을 것 같고요. 네. 활대가 아까 넓이는 보셨고, 높이가 여기서 여기까지 높이가 이십오 밀리미터 정도 됩니다. 그러니까 이 점 오 센티미터. 음, 보통 강구 고정식을 초보자분들께 많이 추천드리는 이유가 이런 활대 높이가 좀 높기 때문에 음, 강구빵을 맞출, 강구빵보다는, 강구빵은 뭐 초보들은 많이 하시니까 강구빵보다는 이제 손에 맞을 확률이 덜 해서 웬만하면 활대가 높은 걸 추천을 드리는데, 요거는 활대가 그렇게 높은 편도 아니고 그렇다고 뭐 낮은 편도 아닙니다. 어떤 분들은 뭐 일 센티미터, 일 점 오 센티미터도 이렇게 쓰시기 때문에 자세만 바르게 잡으신다면은 뭐 그렇게 위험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이제 손잡이를 보시면은 목재로 돼 있는데 가격에 비해서 이런 중국에서 나온 새총들은 퀄리티가 되게 좋더라고요. 이것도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이 맨들맨들한 마감과 이 권총처럼 권총 손잡이 형태인데 이 권총에 있는 이 뭐라고 하죠? 이 텍스처? 이런 것들을 기계로 한 것 같은데요. 되게 정밀해요. 그리고 부드럽고 파지감도 생각보다 엄청 좋습니다. 저는 파지감 기대 안 했는데 파지감 이렇게 잡는 거거든요. 이렇게 잡으시면 안 됩니다. 이렇게 잡으면 여기가 새끼손가락 껴서 좁아요. 이렇게 쏘셔도 상관없는데 어, 활대 가까이로 잡는 이유는 손이 활대에서 멀수록 이 고무줄을 당겼을 때 이 흔들림이 더 많죠. 멀어질수록. 근데 가까우면 흔들림을 제어하기가 아주 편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새총이 많이 나오고요. 이것도 뭐 엄지검지로 이렇게 하는 뭐 파지 방식이라 파지감도 괜찮고 만드는 것도 되게 깔끔하게 잘 만들었습니다. 참 가격 대비 성능은 괜찮은 가성비라고 해야 되나요? 뭐 성능이야 사람이 쏘시는 거기 때문에 사람에 따른 차이지 새총이, 새총이 좋다고 잘 쏘는 건 아니니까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근데 조금 이상한 게 여기 뒷부분이 더 위로 올라와 있네요. 이렇게. 그래서 처음 쏘시는 분들은 여기 많이 깨먹거든요. 여기 여기도 맞추시는 분도 있고. 근데 자세만 잘 잡으시면 사실 이거 아무렇지도 않아요. 이렇게만 쏘면 되는데 뭐 어떻게 잘못 쏴가지고 막 이게 좀 고무줄을 너무 위로 하시거나 이렇게 쏴서 여기를 맞추는 게 있는데, 제가 항상 올려드리는 그 링크 새총 기본 자세 이런 것들만 잘 익히시면은 강구빵이나 손의 부상은 네, 방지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쪽에는 lanyard hole, 그러니까 끈 같은 걸 걸 수 있게 구멍까지 뚫려 있어요. 그래서 뭐 장식하거나 아니면 떨어뜨린 걸 방지하기 위해서 손목 끈이 끈을 걸어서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네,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강구도 한번 빼볼까요? 빼보진 않았는데, 네, 강구로, 왜 강구 고정식인지 처음 보시는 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쇠구슬을 그냥 강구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강구를 넣어서 고정하는 방식이라고 해서 강구 고정식인데, 네, taper를 뭘로 냈는지는 모르겠는데, 음, taper hole은 잘 나 있는 것 같은데요. 우리나라에서 쓰는 그 taper 비율하고 약간 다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마지막 부분에서 살짝 올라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부드럽게 처리가 돼 있어서 네, 이렇게 뒤로 부드럽게 처리가 돼 있긴 한데, 이게 우리나라 저나 뭐 우리나라에서 만드시는 분들의 방식을 보면은 그 여기서 살짝 튀어나오게 이렇게 만드는 게 있는데, 이것은 아예 튀어나오지가 않네요. 그래도 고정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고정이 돼서 온 거 보면은. 지금 마지막으로 강구 고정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고, 네, 사격 같은 거는 뭐 사실 거기서 거기니까요. 강구 고정은 이렇게 고무줄을 말아서 고무줄을 말아서 뒤에서 앞으로 넣으시고, 뒷구멍이 좀 좁아가지고 잘 안 들어가네요. 네, 이렇게 말아서 넣고, 이 방향은 상관없습니다. 저는 여기를 조준점으로 삼기 때문에 이렇게 보는데 방향은 상관없고, 방향은 본인이 편하신 대로 하시고, 강구를 넣고 이 뒤만 잡아당기면 이 앞에 있는 고무줄이 좀 이렇게 울게 돼요. 그래서 동시에 같이 잡아당기면서 뒤로 살짝 당겨주시면 됩니다. 같이 당겨주시면서 뒤로. 그러면 이렇게 깔끔하게 정리가 되고, 네, 그리고 한 가지 아쉬운 점은 조준점은 없습니다. 그래서 조준점을 여기 뭐 네임펜 같은 걸로 점을 찍으시거나 위에다가 광섬유 같은 걸 잘라서 붙이셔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오늘은 새총스토어에서 구매한 팔 밀리미터 강구고정 새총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해봤는데, 음, 개인적으로 쓸만할 것 같아요. 가격도 저렴하고 처음에 쓰실 때 요거 쓰시면은 나중에 뭐 우리나라 다른 강구고정식 쓰시더라도 그, 그렇게 이질감이 느껴지시거나 뭐 차이가 그렇게 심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자작새총이 조금 비싸기 때문에, 근데 나는 뭐 우리나라 새총 쓰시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지지원님 입문형 새총 같은 것들은 사만 오천 원대로 어, 이거보다 가격은 조금 더 나가지만 더 퀄리티가 좋기 때문에 그런 새총들 알아보셔도 될 것 같고요. 네, 오늘도 좀 말이 길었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저는 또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추운데 감기 조심하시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